아담 범죄 후 이 세상은 마귀의 세상이 되었습니다. 예수님은 초림으로 오사 기독교 세계를 창조하셨고 사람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. 이후 약 2000년이 지났으나 이 세상은 아직도 죄악 세상입니다. 그리고 예수님의 증거가 온 세상에 전파되면 이 세상은 끝난다고 하셨으니 이때는 하나님의 세계가 된다고 보겠습니다. 하나 이 세상은 아직도 죄악 세상입니다. 하면 지금 지상 기독교 교회들은 어느 신의 소속이겠습니까? 신약 계시록에는 이기라는 말이 몇 번이나 나옵니다. 누구와 싸워 이겨야 합니까? 계시록이 말한 대적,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. 대적과 싸워 이김으로 새 시대에 하나님의 새 나라가 창조됩니다. 이 대적을 압니까? 대적과 싸워 이겼습니까? 그리고 대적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과 새 시대의 하나님의 새 나라 중 누가 정통이고 누가 이단이겠습니까? 전통교회 목자님들 말해보십시오. 여러분은 하나님도 마귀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도 바르게 증거하지 못했습니다. 이래도 전통교회는 정통이고 그 외는 다 이단입니까? 오늘날 기독교 세상을 본 바 거짓말과 마귀가 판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? 이는 전통교회 목자들이 마귀 소속의 거짓 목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. 이는 성경이 증명합니다. 성경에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하셨는데 목자들이 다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거짓 목자들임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. 오늘날 계시록을 가감한 자들이 초림 때 예수님을 핍박한 목자들 같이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또 이단 이단 하였습니다. 참으로 신앙세계는 요지경 속입니다. 신천지는 누가 이단이고 누가 정통인지 확인하기 위해 전통교회 목자들에게 신약 계시록 기준으로 만민 앞에서 공개 성경시험을 치자고 제의하였으나 아직까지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. 이래도 전통교회 목자들이 정통입니까? 이제는 계시록 6장같이 옛것을 버리고 계시록 7장같이 새 것으로 다시 나야 합니다. 초림 예수님이 오심으로 기독교 세계가 창조된 지 약 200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. 오늘날 신약 계시록이 이루어졌고 새 시대에 하나님의 새 나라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이 창조되었습니다.
우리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대로 도장을 찍은 것 같이 가감없이 창조되었습니다. 곧 하나님의 씨로 나서 입맞아 12지파로 창조되었고 계시록을 그 실상까지 통달합니다. 확인해 보십시오. 그리고 신천지는 진리로 세상을 이겼습니다. 아멘.